오늘의 아침 식단 응. 아침 식단 아니고 부스터 식단입니다 부스터 스푼 글루타민이라고 써있지만 이거는 크레아틴 크레아틴이 제 생각에는 보충제 먹는 것보다 크레아틴 먹는 게 도움을 좀더만 드는데 도움을 주는 것 같습니다. 크레아틴 드세요 여러분. 그리고 이거는 글루타민. 글루타민은 제가 알기로는 치료하는 역할 그런 걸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위에도 좋대요. 그래서 열심히 먹고 있습니다. 오늘의 운동도 폼롤러로 시작합니다. 확실히 폼롤러로 이렇게 등을 마사지 해주면 굉장히 시원하더라고요. 오늘도 운동의 시작을 스쿼트로 시작해봅니다. 오늘 운동도 인터벌로 하려고 합니다. 턱걸이, 행잉 레드레이즈, 딥스, 데드리프트, 슈럭... 이렇게 운동할 생각이고, 그리고 오늘은 일요일이니까 조금 더 편한 마음으로 운동을 할수 있습니다 이렇게 쉬는 날은 시간이 더 많다는 생각에 운동하는 의욕이 마구마구 넘치죠 턱걸이 하기 전에 이렇게 밴드를 먼저 연결해 줍니다 요 며칠 턱걸이를 해 주니까 확실히 등에 자극이 많이 가는 것 같습니다 첫거리는 등과 어깨의 운동에 정말 좋은 운동임을 다시 한번 요즘 느끼고 있습니다 시간을 멈추고 행잉력이 레이지할 수 있는 이팔 받침대를 걸어줍니다. 이팔 받침대가 굉장히 몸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보통은 이렇게 손으로 매달려서 하는데 그러면은 손바닥이 정말 아픈데 이렇게 팔 받침을 하고 하면은 많은 부담 없이 휑잉 레그레이즈를 하기가 참 쉽습니다. i 스를해봅 t 다 이렇게 i 터벌로 계속 하다보니까는 정말 시간적인 차원에서 시간을 활용하기가 정말 e bit a 정말 새삼 느낌다 10분 동안의 이 운동들은 집중해서 할수 있으니 근육에 자극도 많이 오는 것 같고 그동안 많이 느끼지 못했던 근육통들도 조금씩 살아나고 있습니다 밴드 데드리프트 이 운동을 할 때는 팔은 고정되어 있다고 생각하고 허리 근육으로 들어 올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바벨로 하는 데드리프트도 이런 느낌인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저는 밴드로 이렇게 하니까 등이 시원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슈러그 동작도 바로 해봅니다. 승모와 등 가운데쪽 운동인데 어, 등을 발달시키기 위해서는 슈러그 동작을 하는게 좋다고 해서 얼마 전부터 시행해 보고 있습니다. 이제 모든 인터벌이 끝나고 팔 운동을 해봅니다. 그래도 팔 운동 할 때가 제일 재미있는 것 같습니다. 뭔가 느낌이 즉각즉각 즉각 오니까 그런 것 같아요. 줄이끊어진줄 알고 엄청 놀랬는데 다행히 빠져 나온 거더라고. 요 이두가 펌핑이 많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조금 더 자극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해봅니다. 팔꿈치를 고정시킨 상태에서 위아래로 움직여주니까 자극이 확실히 크더라고요. 삼두 운동은 이렇게 삼두 딥 운동을 해봅니다. 이 운동이 은근히 자극이 많이 가요. 저한테 문자가 왔습니다 빨리 운동을 마무리하고 올라가 봐야겠네요 오늘도 여름하시고 파이팅입니다 뜨끈하세요